안녕하십니까. 전주본병원 재활운동TV 김용권입니다. 이번 사례는 1년 전에 우측 전방십자인대 재건술을 하였고, 이번에 또다시 좌측 전방십자인대 파열이 돼서 재건술을 실시한 초기 재활운동을 실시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수술은 서울의 모 병원에서 12월 14일에 수술을 받았고 12월 22일에 재활운동을 위해 내원한 환자입니다. 초기 증상으로는 무릎을 펴고 있으면 다시 굽히기가 어려워지고 관절 각도도 무릎을 쭉 폈을 때 10도 정도 제한이 있었고 무릎을 굽혔을 때 약 60도에서 70도 정도밖에 나오지 않는 그런 환자입니다. 이런 초기 재활 환자의 재활운동은 비체중지지 상태에서 관절 각도를 만들기 위해서 슬개골 가동화와 근육운동을 진행하였습니다. 특히 이 사례는 슬개건을 이식건으로 사용했기 때문에 슬개골 가동화를 할 때 최대한 조심스럽게 진행을 해야 합니다. 슬개골 주변의 염증을 제거하기 위한 매뉴얼이 필요하지만 슬개골 아래에 있는 슬개건을 직접적으로 압박을 하거나 자극을 주어서는 안 되는 경우입니다. 약 5일 정도 슬개골 가동화, 즉 슬개골 옆에 있는 염증을 제거했더니 무릎 관절 각도가 약 110도까지 향상된 사례입니다. 또한 무릎의 그 각도를 내기 위해서 무릎을 직하방으로 압박을 하는 것 또한 매우 조심스럽게 진행을 해야 합니다. 그럼 실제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방십자인대 재건술을 하고 난 후 현재 12일이 경과된 환자입니다. 초기 일주일 동안에는 슬개골의 가동화를 하지 않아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슬개건을 이용하여 재건술을 했기 때문에 이 슬개건 부위의 내추럴 힐링을 위해서는 사용하지 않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러나 이제 12일이 되고 무릎의 각도를 내기 위해서 지금 무릎의 각도가 완전히 펴지지 않죠. 5도 정도가 제한이 되어 있고 무릎의 굽힘도 약 80여 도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릎 관절의 각도를 내기 위해서 이제는 슬개골의 가동화를 해야 합니다. 즉 슬개건을 이용한 전방십자인대 재건술 후에는 12일 후에 슬개골의 가동화를 시도해라. 자, 먼저 하셔야 될 게 초반에는 슬개골 주변만 약간 압을 주어서 힘을 주었다 뺐다 했지만 이제는 좀 더 과감하게 슬개골을 가쪽에서 안쪽으로 밀어내고 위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위로 실제적인 가동화를 하셔야겠습니다. 좀 더 자세히 한번 보시죠.
자, 안쪽에서 가쪽에서 안쪽으로, 안쪽에서 가쪽으로 통증 있으세요? 자, 이때는 통증 유무를 확인하면서 하셔야 합니다. 통증을, 자, 어느 정도 아프세요? 자, 통증 수치 0부터 10이 있습니다. 0 안 아프다, 10 매우 심하게 아프다. 몇 번에 해당하세요?
6, 7 정도.
6, 7 정도. 자, 통증 수치는 3 정도까지를 기준으로 해서 실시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과하게 움직이는 것보다는요, 슬개골 주변 부위를 먼저 촉진해서 이 주변 부위의 딱딱함을 없애는 게 더 중요합니다. 클로즈업 하셔야 됩니다. 슬개골 주변 클로즈업 하셔야 됩니다. 슬개골 주변 부위의 딱딱함을 없애는 게 더 중요해요. 이게 우선이고 이게 되어야만이 미는 거예요. 이거부터 하게 되면 통증 수치가 보시다시피 6까지 올라가잖아요. 자, 그래서 이 정도. 지금 몇 번 해당하세요?
괜찮아.
3. 자, 이거 할 때 필요한 거는 지금 이게 떠 있잖아요. 이거를 압을 여기를 자극을 하면서 약간 푸시를 하듯이 눌러줍니다. 그래서 햄스트링 쪽에 릴렉스 되도록 하시는 게 필요해요. 자, 네. 자, 슬개골. 지금 환자는 약간의 이제 인상을 썼습니다. 그러면 통증 숫자가 얼마예요?
지금은 괜찮아.
괜찮습니다. 인상만 썼네요. 자, 이렇게 주변 부위를 먼저 압을 줘서 부드럽게 해주라. 자, 이게 압박을 주면서 하는 거죠. 보세요. 이제 손이 잘 안 들어가죠. 빡빡합니다. 이거는 결국에는 무릎이 많이 펴졌다라는 사인이 되겠죠. 좋습니다. 자, 하면서 들으세요. 자, 이렇게 지금 수술 부위, 꿰맨 부위가 잘 아물었습니다. 우리가 일주일째 체중 부하를 하면서 계단 오르기도 했고 보행도 했습니다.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꿰맨 부위는 굉장히 잘 아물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꿰맬 때 녹는 실을 이용해서 했기 때문에 지금 실밥은 눈에 보이지 않죠. 지금 거의 실밥이 많이 녹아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제 12일 정도, 한 2주 정도가 지나고 나면 결국에는 이 주변 부위를 부드럽게 촉진을 하셔야 합니다. 중요한 건 부드럽게 촉진을 할 때 이게 환자의 통증 유무를 확인해 가면서 천천히 압을 줘서 녹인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자, 여기를 부드럽게 녹인다, 딱딱해 있는 슬개골 주변 부위를 녹인다라는 마인드를 가지시고 통증 숫자 3을 기준으로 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 슬개건 부위를 슬개골 하단에서 압을 줬고, 그리고 슬개건 측면 라인을 따라서 압을 주고 있습니다. 자, 어디까지 가느냐? Tibial tuberosity까지 갑니다. 기억하셔야 될 건 tibial tuberosity하고 슬개골의 하단 부위는 뼈를 같이 했기 때문에 통증이 있을 수 있다는 거. 자, 슬개건 하단 부위 압을 줄 때 굉장히 아프죠. 뼈를 같이 했기 때문에 아플 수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아픕니다. 통증 유무 확인하시고, 자, 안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뼈를 같이 한 부위이기 때문에 약간 아플 수 있다는 것 기억하시고 압을 주시면 되겠어요. 라인 따라, 슬개건 라인 따라 역시 압을 주시고 하단 부위. 자, 이 과정을 다시 이 과정을 반복해서 해주셔야 합니다. 즉 슬개골 주변의 부위를 압을 줘서 부드럽게 해라. 자, 그 다음에 슬개건 하단부 뼈를 뗐고 경골결절 뼈를 뗐기 때문에 이 부위는 압을 약하게 줘라. 그리고 슬개건 라인 따라서 슬개골이 부드럽게 되도록 압을 줘서 이완을 시켜라. 이게 가능하면 그 다음 단계는 슬개골을 좌우로 이렇게 했을 때 통증 유무는 훨씬 더 없고, 또 이 슬개골 훨씬 움직임이 아까보다 훨씬 커졌죠. 이 과정을 반복하셔야 합니다. 2주차에 이 과정이 빨리 진행이 되면 각도는 그만큼 더 빨리 개선시킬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hip flexion extension입니다. 패시브하게 하는 거고, 자, 무릎을 쭉 해서 90도, 90도까지 자연스럽게 나와야 돼요. 자, 쭉 뻗고, 뻗을 때는 최대한 각도가 크게 해서 무릎 오금 부위가 지면에 닿도록 합니다. 약간 푸시해 주시면 좋아요. 푸시. 자, 다시 발꿈치를 잡고 오금 부위를 잡아서 어시스트 합니다. Hip flexion 되도록. 자, 다시 한번 쭉 뻗으세요. 자, 이 과정을 반복하시고 이게 되면 속도를 좀 내시면 됩니다. 그래야 보행이 편해져요. 자, flexion, extension, flexion, extension. 자, 반대 손은 무릎을 잡아주시면 더 좋다. 접고 펴고 속도가 되면 얼굴 보면서 하시고 약간 속도를 내셔도 됩니다. 네, 천천히. 처음에는 각도를 작게 해서 시작하시고 점차적으로 크게 하시면 돼요. 이게 부드러워지면 보행이 훨씬 편해집니다. 지금 수술한 지 12일째 되는 환자입니다.
네, 접고 뻗고. 지금 훨씬 부드러워졌어요. 자, 지금 얼굴도 훨씬 편해졌고 통증이 없다는 사인이죠. 자, 구부리고 훨씬 자연스러워졌죠. 훨씬 편해졌습니다. 제가 손을 잡지 않아도 이 각도까지는 훨씬 편해졌다. 자, 고관절 굽혀볼까요? 그렇죠. 좀 더 크게 한 겁니다. 고관절 90도. 자, 90도. 오케이. 좋아요. 90도. 이때 무릎도 90도가 되도록 약간 푸시해 주시면 돼요. 쭉 내리겠습니다. 네. 밑에 짜세요. 됐습니다. 바로.